십자말 퀴즈. 개인 간의 올바른 도리 또는 사회를 구성하고 유지하는 공정한 도리를 뜻합니다. 땡땡은 살아있다 처럼 사용합니다. 일정한 자격을 갖춘 정식 직원을 말합니다. 정년까지의 고용이 보장되며 전일제로 일합니다. 윗옷과 아래옷이 붙어서 한 벌로 된 옷을 말합니다. 주로 여성복에 많습니다. 머리에 발라 원하는 대로 머리 모양을 고정하는 데 쓰는 거품 모양의 크림을 의미합니다. 상품명에서 나온 말입니다. 인터넷 기사나 게시판에 써놓은 글에 아무런 댓글이 없음을 말합니다. 미국 등 영어를 공용어로 사용하고 있는 나라에 유학하려는 사람을 대상으로 한 영어 시험을 말합니다. 학술적인 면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남이 자기에게 해를 입힌다고 생각하는 망상입니다. 정신분열이나 조울병의 우울한 상태에 있는 환자에게 자주 보입니다.
가지과의 한해살이 풀입니다. 열매는 짧은 타원형입니다. 매운맛이 별로 없으며 붓것은 여러 가지로 조리하여 먹고 완전히 익어 붉은 것은 향신료로 사용합니다. 참가자들에게 어떤 상황을 던져주고 그 상황에 따른 즉흥적인 반응을 통하여 진행해가는 극을 의미합니다. 지구의 자전축의 남쪽 끝을 말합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추운 곳 중 하나로 영하 팔십구 도까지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남성의 권리나 지위 등을 여성보다 우위에 두어 존중하고 여성을 천시하는 사상 및 태도를 일컬어 말합니다. 근세에 와서는 이것에서 남녀평등으로 변천하게 되었습니다. 어린이를 교통사고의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하여 설정한 구역입니다. 초등학교나 유치원 따위의 주변 도로 가운데 일정 구간을 지정하여 자동차의 운행 속도 및 통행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서양식 요리의 하나입니다. 쇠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따위에 버터와 조미료를 넣고 잘게 썬 감자, 당근, 마늘 따위를 섞어 뭉근히 익혀서 만듭니다. 삼국지에 등장하는 중국 후한 말기의 무장입니다. 동탁의 양자였으나 동탁을 죽입니다. 후에 원술과 결탁하여 유비를 공격하려 하였으나 오히려 조조에게 붙잡혀 죽었습니다.
붉은 빛을 띤 단단한 보석입니다. 강옥의 하나로 미얀마의 만달레이 지방에서 나는 것이 유명하나 인공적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러시아의 화폐 단위입니다. 기호는 알유비입니다. 축구, 럭비 풋볼, 농구, 수구, 아이스하키 따위에서 발, 손, 채 따위를 이용하여 공을 몰아가는 일을 말합니다. 삼에서 팔 명으로 구성되어 악기를 연주하면서 노래도 함께하는 연주단체를 말합니다. 전화로 호출하여 이용하는 밴 형태의 택시입니다. 실어야 할 짐이 크거나 많은 경우, 탈 사람이 많은 경우에 주로 이용합니다. 열대지방에서 대류에 의하여 나타나는 세찬 소나기를 말합니다. 강풍, 천둥, 번개 따위를 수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